안녕하십니까? 칠월 오일 화요일 아침 교과 해설과 함께하는 기도의 시간에 함께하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지난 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말씀 묵상에 앞서 잠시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긴 주말 연휴를 잘 마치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는 주중 첫 시간 머리 숙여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성령님을 통하여 들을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의 제목은 죄로 인한 시련, 죄로 인한 시련입니다. 먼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방송에 함께 하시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저도 옛날 학창시절을 되돌아보면 중학교뿐 아니라 고등학교 때까지 한문 시간이 있었고, 그 시간에 한문학뿐 아니라 사자성어들도 많이 배웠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한자를 많이 알아야 유식하고 또 깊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하여 국한문 혼용신문을 날마다 읽을 것뿐 아니라 사자성어를 얼마나 많이 외웠던지 모릅니다. 근데 그 한자 사자성어들 중에 여러분 인과응보라는 말을 다 잘 아실 겁니다. 행위의 선악에 대한 결과를 후에 받게 된다는 말로 흔히 죄값을 치른다는 개념을 나타낼 때 쓰이는 이 개념은 불교에서 유입된 불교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아이디어는 단순히 불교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죄악 세상에 두루 편만하게 모든 현상에 적용되는 개념 중 하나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는 항상 함께 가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어떤 다른 결과를 기대하든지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교과 저자가 이십팔 쪽에서 언급한 것처럼 죄 지은 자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서 어떤 벌을 어떻게 내려보낼까 궁리하고 계시기 때문이 아니라 죄 자체가 그에 합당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여러 경우에 있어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있고 죄의 결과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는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교통법규를 위반하여 경찰로부터 위반 티켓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 제가 괜찮은 사람이며 교통법규를 잘 준수하는 나름 괜찮은 시민이라는 착각 가운데 살았습니다. 분명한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최근 제가 이곳 뉴욕으로 이주해 온 이후 이곳의 거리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수많은 교통법규 위반 단속용 카메라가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다니다가 얼마 전 제가 빨간불에 사거리를 지나는 장면이 찍힌 사진과 범칙금을 내라는 반송용 우편 봉투를 받고 그 착각에서 완전히 깨게 되었습니다. 편지에는 그 상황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웹사이트가 있다며 접속 코드까지 보내왔는데요. 접속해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약 한 달여 전 제가 아침에 빨간불에 사거리를 지나던 그 순간을 비디오로 고스란히 촬영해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 영상 또 그 범칙금 위반 우편물을 받아보고 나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교통법규를 단 한 번도 어기지 않으면서 살아온 것이 아니었구나. 실상은 수도 없이 어겼지만 경찰을 내가 도로에서 만나지 않았고 경찰이 나를 세워서 티켓을 발부하지 않았을 뿐이지 수도 없이 교통법규를 위반하면서도 위반한지도 모르며 살아왔구나. 무심코 앞차만 따라가다가 파란불이 노란불로, 노란불이 빨간불로 바뀌는 그 수많은 순간들을 주의하면서 운행하지 않았었다가 이렇게 그 많은 위반 중에 한 번을 내가 드디어 노티스를 받게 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지역이 넓고 경찰 인력이 상대적으로 많이 부족하여 단속 인력이 이곳 뉴욕에 비하여 많이 부족한 편이지요. 그래서 또 경찰을 만날 일도 상대적으로 훨씬 덜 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어, 이곳 뉴욕처럼 도로에서 씨씨티비로 촬영을 하여 범칙금을 부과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 곳이 바로 캘리포니아입니다. 하지만 이곳 뉴욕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수많은 씨씨티비가 나를 twenty-four seven 지켜보면서 나의 모든 운행을 기록하면서 잘못된 위반 사항에 대한 합당한 결과를 끊임없이 물어온다는 것을 통하여 다시 한번 저는 죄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너무나 당연한 사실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로마서 일 장 이십 절로 삼십이 절은 사람들이 죄에 빠지는 과정과 그 죄의 결과에 대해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현대인의 성경 번역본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때부터 보이지 않는 그의 속성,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을 통해 분명히 나타나서 알게 되었으니 이제 그들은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그분을 하나님으로서 영광스럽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으며 그들의 생각은 쓸모없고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어두워졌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지혜로운 체하지만 사실은 어리석어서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오히려 썩어 없어질 사람이나 새나 짐승이나 기어다니는 동물 형상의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이 마음의 정욕대로 추잡하게 살도록 내버려 두셨고 그들은 서로 몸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된 것으로 바꾸었고 창조주 하나님보다는 그분이 만드신 것들을 더 경배하며 섬겼습니다. 그러나 길이길이 찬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끄러운 정욕대로 살게 버려 두셨습니다. 그래서 여자들까지도 정상적인 성생활을 버리고 변태적인 것을 즐기며 남자들도 그와 같이 여자들과의 정상적인 성생활을 버리고 자기들끼리 서로 정욕을 불태우면서 부끄러운 짓을 하여 그 잘못에 대한 마땅한 대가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이 부패한 마음으로 악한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들은 온갖 부정, 추악, 욕심, 악한 생각, 시기, 살인, 다툼, 사기, 그리고 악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수군거리며 서로 헐뜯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건방지고 교만하며 자랑하고 악한 일을 꾸며내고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미련하며 신의도 인정도 없고 무자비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는 사람은 죽임을 당한다는 하나님의 법을 알면서도 그들은 자기들만 이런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옳다고 두둔까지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금방 읽은 이 로마서 일 장에서 인간이 저지르는 대다수의 죄들을 열거하면서 그 죄로 인한 은, 인과 응보, 즉 죄의 씨앗에 의해 열매 맺는 죄값들, 그 결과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진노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진노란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굳이 하자면 하나님께서 인간이 뿌린 대로 거두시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진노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대로 인간들의 죄악 행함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고난이나 시련을 통해서 강제로 멈추지 않으시고 그대로 방치하시는 것만큼 큰 심판과 재난은 없다. 또 다른 말로 환원하자면 내 인생에서 죄로 인해 내가 시련을 맞이하게 된다면 그 또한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인생에 다가오는 시련과 환난을 맞이할 때마다 이 고통들이 도대체 어떻게 나에게 임하게 되었는가? 이것이 나의 죄와 나의 경건하지 않음, 나의 불의로 인한 것은 아닌지 스스로 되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우리 자신이 행한 일의 결과로 찾아오는 고통을 제거하시기 위해 항상 즉시 개입하시지는 않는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교과의 저자가 말한 것처럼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 악한 것인지를 내가 깨닫게 하시기 위해 나의 행동의 결과를 마주치도록 때로는 내버려 두시는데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교과 이십구 쪽에서 인용하고 있는 시대의 소망 사백칠십일 쪽의 내용처럼 사단은 내가 겪는 질병과 고통과 모든 시련이 무자비하고 독단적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일방적인 형벌로 오해하도록 만들지만 인생에서 수많은 시련들의 너무나 많은 케이스들이 바로 내가 스스로 자초한 결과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위에 있는 지인들이나 성도들을 원망하고 가족들을 원망하기 전에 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혹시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즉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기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죄의 결과로 겪는 수많은 고통과 시련까지도 무자비하고 독단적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일방적인 형벌로 얼마나 많이 오해하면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무고하게 원망하면서 살아왔던지요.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만약 내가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도 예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들을 당한다면 가장 먼저 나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무조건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결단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